안녕하세요. 에, 평소 저희 얼굴 피부가 상당히 좋다고들 많이 하는데요. 저는 그동안 인셀덤 화장품을 어, 사용했었습니다. 한 사 년 정도 사용했고요. 자, 오늘부터는 르네셀 화장품이라는 제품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떻게 에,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 제품이 토너입니다. 토너. 자, 이렇게 바르고, 자, 토너입니다. 토너. 부스트. 자, 이렇게 골고루, 예, 골고루 뿌려주고요. 음, 예. 자, 이 제품은 세럼인데요. 케이스가 굉장히 이쁘네요. 예, 이 제품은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, 예, 살짝 발라줍니다. 이렇게. 예. 자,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. 자, 조금 전에요. 어, 제가 세럼을 발랐는데 촉촉하게 스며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크림을 바르면 되는 거예요. 예. 자, 이 제품이 크림입니다. 자, 남성분들도 르네셀 화장품으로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